응?
뭐죠?
아이고, 이거 먹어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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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세상에, 이거 봐라. 또 이 조그마한 부추밭에 먹는 거보다 풀이 더 많아. 정리를 해줘야.
그죠. 보일
아,
뭘 해줘야지.
때마다 해줘야지 안 그러면은 나중에 감당하기 힘들죠.
안 그러면 그러니까 우선봉이 돼버리니까. 예,
야, 근데 쉴 틈이 없으시네요. 계속 뭔가 걸리네.
예.
그러네요.
그렇죠. 예.
아, 근데 좀 가리고 하시면 좋을 텐데.
아니, 이제 집안에서 뭐 좀 하시려나 보네요?
아니 근데 수건은 왜 그러시죠? 뭔가 좀 불안한데요? 아이고.
아니, 밖에서 한참 햇볕 받고 들어왔는데, 아니, 또 뜨거운 찜질을 하네요.
아우, 따뜻해 좋다. 피로도 풀고 왜 사우나 하고 이렇게 땀 흘리고 나면 노폐물이 싹 빠진다 하잖아요.
네.
네.
아, 이게 피부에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찜질하시는 거예요?
예, 그렇죠.
어?
아이고, 우리 의뢰인 카레이서시구만요.
에?
카레?
응?
카레 있어요?
네.
갑자기요?
아니, 우리 피부가 30대 이후부터 노화라는 도로로 내리막길을 쫙 달린다고 했잖아요.
네.
자, 근데 그렇게 달리고 있으면 가끔 브레이크도 좀 밟아주면서 차분히 운전을 해야 되는데 이 의뢰인은 노화를 향해서 그냥 직선으로 고속주행만 하고 계시다고요.
아니, 제 레이더에도 딱 걸린 게 있습니다. 아까 뭐 카레이서라 그랬는데 거의 아우토반을 달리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선크림.
네. 그렇죠.
아니, 집 앞인데 잠깐인데 이러면서 안 바르시더라고.
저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?
안 되죠.
아.
절대 안 됩니다. 자외선의 노화의 주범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.
맞아.
게다가 의뢰인은 이제 50대로 접어드셨잖아요. 더 조심하셔야죠.
어?
50대가 왜요?
아니, 보통 40, 50대 되면은 이 피부 노화가 급격히 그 속도가 빨라지는데요. 의뢰인은 그 나이 때에 또 하필 농사까지 시작하셔서 야외 활동도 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자외선 차단도 안 하시고 악셀까지 그냥 풀로 <laughs> 밟아서 레이싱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.
아니, 그런데 마스터, 아까 영상 보면서 그 야외 활동하는 모습 보다가 찜질하시는 거 보고
네.
어?
한숨을 크게 쉬셨단 말이에요.
네.
찜질은 피부 관리 받으러 가면 해주는 거잖아요. 노폐물이 빠질까 해서 일부러 한 건데.
열도 자외선만큼 피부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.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발생하는 열로 인한 노화 현상을 열 노화라고 하는데요. 피부 열로 인해서 수분이 증발되면 콜라겐 감소도 되고 물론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도 증가해서 피부 탄력까지 같이 떨어집니다. 이 멜라닌 세포 생성 증가도 촉진시켜서 잡티까지도 진해진다고요.